피규어를 저희 스태프분들께서 직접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아쉽지만 모시지는 못하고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석번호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힘찬 박수를 부탁드릴게요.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주역들 존 왓츠 감독님과 톰 홀랜드 그리고 제이콥 배덜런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박수 너무 작아요.
Hey everyone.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통역분들께서 한 분씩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톰 홀랜드의 인사 말씀부터 들어볼게요.
How's everybody doing? Everybody excited?
Wait, I can't tell if you're excited.
영화 기대되시나요?
Big screen. My face is going to be so big.
It's huge.
I know.
진짜 크죠? 예.
Good theater.
많은 헐리우드 배우들이 놀랍니다.
I can't wait to see my really big face.
이 스크린에. 예.
Well, thank you everyone for coming. I am so excited for you guys to see this movie. I hope you really like it and enjoy the show. Anything you want to say? Anything you want to say?
I hope you guys laugh and love at the same time.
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길 바라고 영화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화 보실 때 웃으시고 그리고 저희 영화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uys, I just want to say he is amazing in this movie.
어우, 진짜요.
You are going to love him. He's so funny.
기대된다.
All right, let's just watch the movie now.
예, 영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ucky draw 있다고 그랬는데 직접 우리 톰 홀랜드부터 선물 받으실 분 뽑아주실까요? 자, 발표해 주시죠. Ready?
E9.
E9 E열의 9번 어디 계세요?
Who's E9?
어디 축하합니다. 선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존 왓츠 감독님도 뽑아주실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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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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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laughs> 자,
J7.
J열의 7번.
Yeah!
축하합니다.
Yeah.
자, 마지막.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A19.
A의 19번 어디 계세요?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세 분께 축하 말씀드리고 여러분 모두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단체 사진 찍을까요? 저희가 타월 나눠드렸죠? 타월 머리 위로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배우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여기서 이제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공식 포토그래퍼 분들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스파이더맨 홈커밍 파이팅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everyone.
고맙습니다.
Enjoy the show.
We love you.
Thank you.
Enjoy the movie.